손대.
뭐야 이게? 초코?
음, 아이스크림에 초코네.
아, 너무 좋아. 응? 제동이, 뭐 삐친 거 있어 엄마한테? 응? <laughs> 일로 와. 일로 와봐. 룩식이가 왔어. <laughs> 어, 있어.
이거야?
어, 얘 흘리지 않게 조심해. <laughs>
아, 이거?
너 냉장고에 넣고 썩히지 말, 않을 방법을 생각해보니까 먹을 때마다 인증샷을 남겨. <laughs> 그 고양이 그때 얘기했던 그 장난감.
오, 오, 고마워.
집에 막 쌀, 막 밥은 있어? 그럴 줄 알고 햇반 갖고 왔다. 나르! 나르! 아이고. 야! 짝짝!
어, 근데 경계 안 하네, 사람이.
나르! 봐봐 이놈 새끼야. 응? 우시야. 우시야, 우시야, 우시야. 공주님한테 안 돼? 안 될 것 같아? 응? 안 될 것 같아, 나를? 햇반, 햇반 좀 돌려줘. 이 분 삼십 초.
누나 먹을 거야?
응? 너도 먹어야지. 너 말 많다? 응? 응?
개 좋아하네.
좋아. 재밌어? 어, 안절부절을 못하네. 나르. 나르야. 애교 많네. 응? 응. 귀여워. 아, 귀여워.
동영상 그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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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썬키스트 모델이야? 어. <laughs> 아, 청풍호 주변인가 본. 아, 청풍호가 아닌데? 청풍호는 제천에 있는데? 근데 왜 청풍식당이지?
맞아? 아, 저건 뭐, 근데 여기는 인사동이네.
<laughs> 그러네. 어느 순간 한계가 나올 거야. 아, 난 그냥 대추차. 에? 찰떡 먹을래? 곶감 호두말이 먹을래?
고가모드 말리?
곶감 호두말이? 오케이.
어, 왜 이렇게 빨리 해?
그러니, 그러니까 이런 시간마저도 실력이야.
몇 년 만에 하는 사람은 <laughs> 할 소리야?
초심자 이런 거.
아니.
그러네. 너 그런 거 없는 거 좋다며.
아, 그치. 너무 빡빡, 빡빡하잖아, 요즘.
음. <laughs> 존나 킹받네. 시간도 실력이다. <laughs> 빨리 놔. 어, 봐준 거야, 사실.
약간, 그지? 이거 찍으려고 봐주는 거야.
미쳤냐? 찍으려면 이겨야지. <laughs> 장난해? 아무튼 혈투 중. 가자. 이상한 냄새나? 응? 나른애가 나 자꾸? 응? 응. 아, 귀여워 죽겠네.